세상이 미친 건지 내가 미친 건지 알 수가 없다. 한서. 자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, 아우디 한서모터스의 전정희들입니다. 오늘 제 옆에 또 이렇게 꽃단장하기 전인 아우디 A6 프리미엄 모델이 있는데요. 요즘 시기가 좀 이상해요. 시기가 이상하다 보니까 차 가격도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. 자, 첫 번째는 바로 개소세 1.5% 인상 전 모델과 그리고 또 개소세 5%를 적용한 모델이 이렇게 두 가지가 나눠져 있는데요. 지금 이 차량 기준으로 A6 45 TDI 프리미엄 기준으로 136만 6천원 정도 차이가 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현재 개소세 인상 전에 국내 입항이 돼서 조금 세금을 덜 내는 그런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차고요. 우리 고객님도 그렇게 구매를 하셨어요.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오늘 기준으로 개소세 인상 전 모델이 한 4대 정도 남아 있습니다. 그래서 내가 만약에 저기 어디야, 제주도에 산다 이러면은 뭐 조금 어려울 수도 있지만, 왜냐면 탁송료 때문에 차라리 개소세를 더 주고 제주도에 사시는 게 더 싸게 먹힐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제주도를 제외하고 전국 어디든지 만약에 내가 차를 계약을 했는데 개소세 인상된 5% 적용된 금액이라고 하면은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1.5% 136만 6천원 플러스 프로모션도 더 확실하게 풀어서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차량 리뷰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딱 보면 아시죠? 매트릭스 헤드라이트와 dynamic turn signal이 들어가 있어요. 근데 우리가 아셔야 될 거는 개소세 인상 전에 들어왔다 그래가지고 마이너스 옵션이 적용된 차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. 하지만 그런 차는 이미 과거에 폭탄 할인 때 다 빠져나갔고요. 지금 현재 있는 차량들은 모두 풀옵션이 적용되어 있고, 그리고 콰트로 모델까지 모두 다 개소세 인상 전 모델이 지금 4대가 있습니다. 4대. 연락 주시면은 아야야, 정신 차리고 리뷰하겠습니다. 자, 일반적인 컴포트 모델이 아니고 이런 프리미엄 모델 같은 경우는 이 옆에 세 개의 갈퀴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. HD 매트릭스 헤드라이트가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매트릭스 헤드라이트보다 2배 더 많은 픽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피아노 건반처럼 앞에서 오는 차나 오토바이에 시야가 방해되지 않게 그 건반처럼, 피아노 건반처럼 그 부분을 켜주고 꺼주고 하는 역할을 조금 더 2배 더 많은 픽셀로 자연스럽게 그렇게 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앞쪽에 있는 검은색 두 개의 프리세스 360 센서를 볼 수가 있는데 둘 중에 하나는 가짜입니다. 조수석계 가짜입니다. 조수석계. 자, 헤드라이트 아랫부분을 보면은 조금 특이하게 생긴 게 있어요. 바로 헤드라이트 워셔인데요. 법적으로 우리 대한민국은 법적으로 2000루멘이 넘는 차량들은 헤드라이트 워셔를 장착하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다음은 아우디 A6의 측면인데요. 자, 측면을 보면은 이 프리미엄 모델 같은 경우는 19인치의 휠이 들어가 있고요. 살짝 옆에 보시면은 S라인 배지가 들어가 있습니다. 저희가 도로에서 차를 봤을 때 아우디 같은 경우는 전면에 매트릭스로 이게 프리미엄인지 아닌지 이 헤드라이트로, 매트릭스 헤드라이트로 구분이 가능하지만 또 한 가지는 바로 이 배지로도 구분이 가능합니다. 전측 후면에 S라인 패키지가 들어가 있어서 디자인이 좀 다르긴 하는데요. 저는 그걸로 제가 약간 눈썰미가 없어서 그런지 아직까지는 그걸로는 저는 잘 구분하지 못하겠고, 이 헤드라이트나 아니면 S라인 배지로 저는 구분하는 게 더 쉽더라고요. 요것도 하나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아우디 같은 경우는 사이드미러가 A 필러가 아닌 이 도어에 붙어 있는데요. 1923년 공기역학 디자인 설계를 해서 그때부터 많은 시행착오를 거치고 여기 이 위치에 사이드미러가 이 디자인으로 들어가면은 공기의 마찰 계수도 좀 줄이고 그리고 뭐 효율이 좀 올라간다고 해요. 그러면 뭐 연비도 좀 개선될 거고 풍절음도 좀 덜 할 거고, 그리고 또 이거의 가장 큰 장점은 저는 바로 이 사이드미러와 A 필러에서 오는 이 주먹 하나의 크기 약 40도 정도의 각도의 사각지대가 없어진 이런 커다란 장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 키가 있으면은 킥 모션으로 트렁크를 열 수가 있겠지만 지금 키가 차량 안에 들어가 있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해드리자면, 짜잔, 저희 고객님이 솔직히 벤츠 매장을 갔다 오셨어요. 그래서 벤츠를 원래 구매하려고 했는데 고객님과 또 아버님에서 같이 가셨는데 벤츠에서 완전, 여기 원주입니다. <laughs> 완전 이 대우를 살 거예요, 뭐 이런 식으로 했다고 해요. 물론 뭐 그렇지 바빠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주말이었기 때문에 계약 당시에 갔다 오셔서 제가 조금 고객님을 응대를 해줬는데 고객님께서 상당히 많이 만족해 주셨어요. 앞에서 올바르게 고객 맞이를 좀 해주셨다면 아마 이 고객님은 벤츠를 사셨을 거라는 저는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. 왜냐면 상담하는 내내 계속 벤츠 E클래스랑 계속 비교를 하시고 계속 얘기를 오히려 그쪽에 조금 더 쏠려 있었어요. 근데 제가 고객님과 조금 1시간 반 정도 상담 통해서 마음을 싹 녹여드렸습니다. <laughs> 자, 트렁크 공간을 보시고 고객님께서 좀 많이 놀라셨어요. 왜냐면은 벤츠 같은 경우는 주 구동력이 후륜입니다. 저희 아우디 같은 경우는 사륜 구동을 만드는 회사예요. 근데 기본은 사륜 구동이되 저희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전륜 구동이죠. 그러다 보니까 그냥 쉽게 딱 이해하기 딱 편하게 말하자면은 후륜 구동은 뒤쪽에 부품이 많이 들어가고 전륜은 앞쪽에 부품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당연히 트렁크적인 공간을 봤을 때 저희가 월등히, 어머, 미스코리아가 나왔습니다. 저희가 트렁크 공간이 월등히 큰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보시면은 트렁크 공간이 직사각형 모양으로 어느 한 곳 죽는 공간 없이 이렇게 왼쪽 오른쪽 다 살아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오전 11시도 안 됐는데 벌써 30도예요. 그래서 영상을 열심히 지금 찍고 있어 가지고 와, 등이 다 젖었습니다. 자, 왼쪽부터 설명을 드리자면은 메모리 시트는 1번, 2번에서 두 가지, 두 개로 저장할 수가 있고요. 그 옆에 이렇게 손을 살짝 갖다 대면은 저희 고객님께서 처음에 적응을 못 하시더라고요. 손을 살짝 갖다 대면은 터치인 줄 아시는데 터치가 아니고 한번 꾹 누르면은 이렇게 딸깍딸깍 소리가 나면서 전조등을 변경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왼편에 제가 또 물어봤던 게 자율주행을 혹시 사용을 좀 하시냐고 물어봤는데 이 왼편을 보시면은 HA 그리고 차선 이탈까지 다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. 저희 아우디의 자랑이죠. Virtual Cockpit Plus, 이 B 버튼을 통해서 메뉴를 크고 작고 이렇게 변경하실 수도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옆으로 넘기면은 뭐 현재 나오고 있는 미디어와 전화, 그리고 그 아까 전에 고객님께서 그 안드로이드 오토나 애플 카플레이어를 사용하지 않는다 그러셨어요. 그래서 이 B 버튼을 통해서 전세계 1위 지도죠. 이 구글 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살짝 옆으로 내리면은 현재 공조장치도 이렇게 드래그를 해가지고 공조장치도 조작할 수가 있고요. 마찬가지로 온도도 조작할 수가 있고, 이 위에 있는 메뉴는 제가 좀 그 계약 당시에 설명을 좀 드렸어 가지고 아마 금방 손에 익으실 것 같습니다. 다 리얼 우드예요. 아, 맞아. 고객님께서 또 하나 또 딱 집어서 말씀하신 게 바로 이 조명 및 시야에 <clears throat> 일찍, 그리고 이 설정은 제가 좀 해드릴 거예요. 그리고 실내등 같은 경우는 이 ambient light를 조금 신경을 많이 쓰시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ambient light도 이렇게 개별 설정해서 표면등과 라인등 이렇게 여러 가지 색깔을 내가 고르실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우리 고객님을 위해서 차량 설명도 좀 한번 해드리고 또 실내에서 영상도 좀 짧게 좀 찍었는데요. 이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제가 선셋을 제안을 해드렸지만 우리 고객님께서 또 그런 필름은 <laughs> 싫다고 하셔서 아, 좋습니다. 그래서 그냥 검정색 필름으로, 그리고 기본적으로 시공하는 것들은 다 해드려서 내일 출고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아까 보셨다시피 11시가 조금 안 됐죠. 그래서 빠르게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다음 영상도 A6예요. 또 출고 영상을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. 아우 더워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한서.